안녕하세요. 남자들의 주부생활의 신효섭 셰프입니다. 네, 이곳은 아, 짜자잔 짠. 자, 이곳은요, 그 저의 쿠킹 스튜디오인 인스키친인데요. 음, 인스키친 오픈 기념이기도 하고 또 이 남자들의 주부생활을 많이 좋아해 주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제가 한번 초대를 한번 해볼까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삼월 구일 저녁 일곱 시에 시간 되시는 분들 오시면 저와 어, 또 이 수염도 멋있게 난 유성남 셰프님이 함께 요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한번 음, 이렇게 좀 드리면 어떨까 해서 제가 이렇게 초대 영상을 올렸는데요. 아, 뭐 정해진 반 아무것도 없습니다. 저희도 지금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. 그래서 그냥 일단은 좀 손님들 모시고 맛있는 음식도 좀 먹고 얘기도 좀 나누고, 음, 그냥 오시는 분들은 두 손 가볍고 어, 이렇게 마음도 가볍게 발걸음도 가볍게 어, 놀러 오셔서 같이 식사하고 어, 또 이렇게 즐거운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오실 분들은요 댓글에 남겨주세요. 어, 시간은 어, 일곱 시 삼월 구일, 어, 장소는 인스키친, 장소는 여기 주소를 이렇게 제가 아래 써놨고요. 어, 아무나 놀러 오셔도 됩니다. 선착순이니까 빨리 응모하세요.